네, 안녕하세요. 강북삼성병원 신경과 백장현입니다. 저는 신경과 전문의고요. 뇌경색을 비롯해서 뇌혈관 질환을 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뇌졸중 내지는 뇌경색, 뇌출혈 그런 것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뇌정맥 혈전증은 이름도 좀 그렇고 여러분들께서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게, 우리가 뇌정맥 혈전증이라고 얘기를 흔히 하는데, 실제로 저희들이 보는 문헌에는 뇌정맥 혈전증이라는 말보다는 뇌정맥동 혈전증이라는 말을 훨씬 잘 씁니다. 여기 보면 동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영어로는 이제 sinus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떤 것들이 이렇게 넓어져 있는 구조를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런 유출로들이 합쳐지면서 하나의 어떤 큰 하수관을 이루게 되는데, 그런 구조물을 우리가 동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정맥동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은 실제로 머리 안에 이름이 붙은 굵직굵직한 정맥동들이 여러 개 존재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뇌졸중 주로 진료하는데, 우리가 이제 통계상으로는 뇌졸중 환자들의 보통 1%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뇌정맥 혈전증이 어떤 질환인지 이해하려면 기본적인 우리 몸의 순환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맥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뇌나 머리만을 생각해 봤을 때 뇌로 들어오는 피가 있을 거잖아요. 우리 동맥 하면은 뇌로 들어가는 동맥 중에 가장 대표적인 동맥 경동맥이 있죠. 여기 밑에 목 밑에 맥박 뛰는 동맥. 경동맥이 사실 뇌로 들어가는 초입이 되는 동맥인데, 그만큼 산소도 풍부하고 영양도 많은, 소위 우리가 말하는 깨끗한 피, 심장에서 이제 갓 나온 깨끗한 피가 머리로 들어가는 피가 동맥혈이 되겠고, 그런 혈관을 우리가 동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반면 그렇게 들어간 혈액들이 뇌조직을 다 거치고 나면은 영양분도 나눠주고 노폐물도 받아서 뇌조직 바깥으로 유출이 돼야 되는데, 그런 구조를 우리가 정맥이라는 구조로 따로 독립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하수도 같은 개념인데요. 찌꺼기나 아니면 이제 배설물 그런 것들이 모여서 나가는 통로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그런 것들을 정맥이라는 혈관으로 따로 구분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뇌출혈과 뇌경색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다 동맥 관련 질환들입니다. 동맥이 막혀서 뇌조직에 혈류가 공급이 되지 않아서 뇌조직이 죽게 되면 동맥이 막힌 뇌경색, 그 다음에 동맥이 약해져서 파열이 돼가지고 뇌조직으로 피가 새어나오면 뇌출혈, 다 동맥 관련 질환이죠. 그에 대비해서 아까 말했던 혈류의 유출로인 정맥에 문제가 생기는 것, 특히 정맥에 혈전이 생겨서 정맥 유출로가 막히는 상황을 뇌정맥 혈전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제 정맥동이 앞 이마에서부터 뒤통수까지 정수리를 따라서 이어지는 상시상 정맥동이 가장 크고요. 뒤통수에서 양쪽 귀로 이어지는 횡정맥동이 또 대표적으로 큰 정맥동이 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통계를 내보면 그 뇌정맥 혈전증의 거의 상당수, 대부분 3분의 2 가까이는 지금 말씀드렸던 상시상 정맥동하고 횡정맥동에서 생기게 됩니다.
이 혈전이 어디에 생기느냐에 따라서 혈류 유출이 방해를 받는 위치가 서로 달라지게 되고 그만큼 영향을 받는 뇌조직도 달라지기 때문에 증상도 다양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보면 지금 빨간 부분이 혈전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그림은 상시상 정맥동의 뒤쪽 부분에 빨간색으로 혈전이 부분적으로 생겨 있죠. 아마도 상시상 정맥동의 혈류는 뒤통수 쪽으로 흐르는 방향이기 때문에 저 혈전 가지고는 혈류가 아주 그렇게 많이 지장을 받지는 않았을 거예요. 혈전이 아주 꽉 차 있지는 않으니까. 반면 가운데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혈전이 그 부분을 완전히 막았기 때문에 그쪽으로 나가는 혈류, 정맥 혈류가 완전 차단이 됐을 거고, 결국 그러면 우리 집 하수도가 막히면 안방으로 부엌으로 물이 역류 들어오는 거거든요. 뇌조직에 있는 혈액이 빠지지 못하고 뇌조직이 퉁퉁 붓게 됩니다. 반면 세 번째 있는 그림은 저런 정맥동에만 혈전이 위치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부분의 작은 부위 혈전, 정맥에서도 혈전이 같이 물고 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들이 임상적으로 진료 현장에서 만나는 환자들은 여기 있는 혈전보다 훨씬 큰 혈전들이 많고요. 상시상 정맥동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든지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든지 하는 큰 혈전들이 보통 더 흔하게 보이게 되고, 상시상 정맥동에서부터 횡정맥동까지 니은자나 T자 모양으로 혈전이 길게 이어져 있다든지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뇌정맥동 혈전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생길 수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피가 나가는데 유출로가 막히기 때문에 피가 뇌조직으로 역류하는 거고 뇌조직이 붓게 됩니다. 물이 안 빠지는 거죠, 소위 얘기하면. 그래서 뇌압이 올라간다는 게 사실은 이제 일반적으로 잘 와닿지 않는 느낌인데, 머리 안에 예를 들어서 물이 많아진다든지 뭐가 빵빵해져 가지고 압력이 높아지면 우리는 두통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뇌정맥동 혈전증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흔한 증상은 바로 두통이 됩니다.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 90% 이상의 환자들에게서 두통을 다 가지고 있고요. 보통 두통의 양상은 머리가 전반적으로 지끈지끈거리거나 깨질 것처럼 아픈 게 보통 일반적이고, 10% 내외 정도에서는 갑자기 벼락 맞은 것처럼 아주 극심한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어서 저희들이 뭐 백신과 관련 없이도 두통이 없던 사람이 어떤 두통이 정도가 점점 매 수일에 걸쳐서 증가되는 경우, 그 다음에 극심한 두통을 막 짧은 순간에 겪게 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두통의 원인을 감별하려고 하는데 뇌정맥 혈전증이 항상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증상이 뭐냐면 뇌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유두부종이 생길 수 있는데, 유두부종을 제가 왜 두통하고 같이 써놨냐면 진료 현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안과 검진을 통해서도 볼 수 있고, 이제 신경과 진료실에는 대부분 다 검안경, 즉 눈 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망막을 들여다볼 수 있는 간단한 장비들이 다 구비되어 있거든요. 뇌압이 올라가면서 시신경 등이 붓게 되거나 압력이 전달되면서 시신경과 연결된 유두 부위가 붓는다든지 색깔이 변한다든지 또 뇌압 증가의 징후를 아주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흔하고도 흔히 많이 동반되는 증상은 경련입니다. 우리 발작한다 그러죠. 경기 발작한다고 하는 그런 경련을 얘기하는데요. 팔, 다리에 한쪽만 생길 수도 있고 반신만 생길 수도 있고, 소위 TV라든지 매체에서 묘사되는 것처럼 입에 거품을 물고 사람이 뒤로 넘어가는 형태로도 나타날 수 있고요. 다 뇌압이 올라가거나 뇌가 손상받아서 자극이 돼서 생기는 증상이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뇌압 증가라든지 여러 가지 변화들이 결국 뇌 손상을 초래하게 되면 망가진 뇌에 의해서 증상이 초래되게 되는데, 운동을 담당하는 부위가 망가지게 되면 마비가 올 것이고, 말하는 부위가 망가지면 말을 못하는 실어증이 생기거나 말이 어둔해질 수도 있고요. 물체가 두 개로 보인다든지 시야장애가 생긴다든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중풍 증상, 즉 국소신경학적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의식 변화도 초래될 수 있는데요. 물론 뇌가 많이 망가지면 당연히 의식 변화는 생기는데, 여기서도 또 되게 신경 쓰이는 게 아까 정맥동의 여러 구조물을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겉에 있는 뭐 이렇게 정수리를 타고 넘은 상시상 정맥동이나 바깥쪽에서 타고 가는 횡정맥동 이외에 아주 깊숙한 곳, 뇌 중심에 위치하는 정맥들도 있거든요. 그 뇌 중심에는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거나 의식을 관장하는 뇌간이나 간뇌 같은 구조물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제 우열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면 행동 변화라든가 의식 변화가 생기게 되고 심한 경우는 혼수 상태로 병원에 실려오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치료하기도 까다롭고 예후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뇌정맥동 혈전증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면역과 관련된 이유로도 혈전증이 생길 수 있지만 실제로 아주 그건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뇌정맥동 혈전증을 경험할 때 가장 흔한 것은 경구 피임약, 호르몬 보충요법, 임신. 요게 사실은 저희가 임상적으로 가장 많이 보는 사례입니다. 실제로 뇌정맥동 혈전증은 여자에게서 되게 흔하거든요. 남녀비가 보통 남자를 1이라고 하면 여자가 3. 그 정도로 이제 보고가 많이 돼 있는데, 왜 그런가 했더니 아마도 여성이 가지고 있는 여성 호르몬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그런 여성 호르몬이 혈전을 잘 생기게 하는 어떤 성향을 제시하는 게 아닐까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여성분들 중에서도 특히 이제 경구 피임약, 다 호르몬 제제잖아요. 피임약 드시는 분, 그다음에 폐경 이후에 호르몬 보충요법을 하시는 분들, 임신 때도 호르몬 변화가 이제 급격하고 여러 가지 이제 혈전이 생길 수 있는 성향으로 많이 바뀌는데, 임신 시나 임신 후에 특정 기간 산욕기에 특히 이런 뇌정맥동 혈전증이 되게 잘 생깁니다. 뇌정맥동 혈전증이 생긴 사람들을 많이 조사해 보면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경우가 한 85% 정도 되는데, 그 부분의 상당수가 지금 말씀드린 호르몬과 관련된 문제가 많이 있고요. 그 이외에는 두경부 감염증, 감염증 뭐냐면은 유양돌기염이라고 써 있잖아요. 유양돌기가 뭐냐면 귀 뒤에 보면 여기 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 이제 그 부분이 유양돌기거든요. 귀 바로 뒤에 있는 부분.
그 부분이 아까 보셨던 횡정맥동하고 바로 인접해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유양돌기 염이 생기면 염증이 이제 정맥동에 자극을 주게 되면서 그쪽 부위에 혈전이 생길 수 있고요. 다른 염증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부비동염, 부비동이 이제 코 주위에 있는 공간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거기 다 정맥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염증이 심해지면은 그것 때문에 정맥 혈전이 생길 수 있고, 수막이 아까 정맥동을 다 감싸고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다 감염증에 의해서 뇌정맥 혈전증이 생길 수 있고요. 암은 상당히 복잡한데 암 자체가 정맥동을 침범하는 경우에도 혈전을 만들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피가 좀 끈적끈적합니다. 실제로 암이 있는 사람은 뇌정맥 혈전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혈전 합병증이 잘 생깁니다. 뇌경색, 심부정맥 혈전증 등등 여러 가지 혈전증이 잘 생기게 되는데 그 일환으로 볼 수 있고요. 또 특정 종류의 항암제에서도 혈전이 잘 생기게 하는 성향들이 있어서 항암제 치료를 받는 사람들에게서도 뇌정맥 혈전증이 종종 관찰되고는 합니다. 이외에 머리에 손상을 받아서 정맥동에 손상이 있었다든지 그런 경우도 정맥동 혈전증이 생길 수 있고요. 간접적인 원인이긴 하지만 심한 빈혈이나 비만이나 탈수 같은 것들은 뇌정맥 혈전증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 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